네, 안녕하세요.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에서 빌리로러 역할을 맡은 배우 강동호입니다.
같은 빌리로러 역의 정민입니다.
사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제가 형들한테 밉지 않으면서 어필할 수 있었던 건 이제 키였는데 <laughs> 제가 형보다 조금 더 어림에서 나오는 좀 <laughs> 저도 사실 삼십 대 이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래도 상대성이니까요. 싱그러움.
같은 삼십 대면 다 친구인데 <laughs> 뭔가 더 능청스러움이라던가 뻔뻔함 <laughs> 예, 이런 면에서 어, 조금 더 로러 역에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<laughs> 올 여름엔 뮤지컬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의 시원한 탭과 함께
유월 이십일일 예술의전당 씨제이 토월극장에서 만나요.
제발. <laughs>